주식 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투자자의 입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시황을 전달드릴 최경진의 퀵 시황입니다. 어, 네, 오늘은 어, 백 미터 달리기 육상 경기에 어, 우승 후보로 꼽히는 선수가 어, 파울을 연달아 두 번이나 했어요. 누가 봐도 그거는 의도적으로 보이는데 어, 사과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다른 선수들이 막 화가 나 있는 상태에서 세 번째 시도를 해서 그냥 너무 손쉽게 일 등을 해버리네요. 네. 네. 아, 오늘은 시장이 어, 예상대로 올랐는데요. 예상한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근데 오늘 오르긴 했는데 왜 올랐는지 어, 아무도 이유를 설명하지 않고 있습니다. 보니까 그 증권사들 마감 시황 이렇게 올라오는 뉴스들 보니까 네. 왜 올랐는지 모른다. 네. 한번 왜 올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유럽의 십일월 인플레이션 잠정치가 나왔어요. 그게 이제 사 점 구가 나왔고, 그리고 십일월 핵심 물가 상승률은 잠정치가 이 점 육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유럽도 지금 물가가 많이 올라가지고 금리를 지금 올려야 되는 상황인데, 어, 오미크론 때문에 또 진퇴양난에 빠졌다, 뭐 이런 뉴스가 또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인도가 삼 분기 성장률이 팔 점 사 퍼센트가 나왔어요. 인도는 지금 주가가 많이 높잖아요. 네, 성장률이 어, 그 코로나 확산에도 불구하고 성장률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 예. 그러니까 뭐 주가가 오르는 거죠. 그리고 미국의 구월 케이스, 케이스 실러, 어, 주택가격 지수, 이게 십구 점 일 퍼센트가 나왔어요. 근데 지난번보다 떨어졌다라는 거죠. 예, 둔화됐다. 구월 달이니까 뭐 크게 신경 쓸 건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십일월 시카고 구매관리자 지수 요거 나왔는데 육십일 점 팔. 근데 전망이 육십칠이었습니다. 이게 십일월 달에 미국의 그 일부 지역의 경제 활동이 많이 줄었다. 그리고 십일월 컨퍼런스 보드 그 소비자 신뢰 요게 백구 점 오가 나왔어요. 전망은 백십일이었는데 이것도 조금 떨어졌고, 이렇게 나온 게 이제 이 지표들이 밤에, 어제 저녁부터 해서 밤에 나온 지표들이고, 오늘 우리나라의 십일월 수출이 나왔죠. 처음으로 육백억 달러를 돌파를 했다. 어, 이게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인가요? 그 이후부터, 예, 오백억 달러 돌파하고 나서 지금 거의 뭐, 어, 한 팔, 구 년 만에 육백억 달러를 돌파를 했다. 수출이 삼십이 점 일 퍼센트가 증가를 했는데 거기서 또 반도체가 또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고, 조선이 이백 퍼센트 이상 늘어난 걸로 나오고, 화학, 어, 그리고 뭐 정유, 어, 일반 기계 이런 쪽으로 수출이 크게 증가했다. 예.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 십일월 마르킷 제조업 관리, 그 구매관리자 지수 우리나라가 오십 점 구가 나왔어요. 이전이 오십 점 이였는데 십일월 달은 뭐 조금 괜찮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호주의 삼 분기 성장률은 삼 점 구 퍼센트가 나왔다. 예. 그리고 시월 열 시 정도에 중국의 차이신 제조업 지표 이게 나왔는데, 어제 나왔던 통계국 제조업 지표하고 요즘에 계속 엇갈리게 나오고 있는데 오늘도 사십구 점 구가 나왔어요. 네. 이게 이전치가 오십 점 이였거든요. 중소기업 이런 민간기업 쪽에서는 활동이 줄어들었다라는 거잖아요. 네. 아, 전망치가 오십 점 오였네요. 네. 뭐 하여튼 중국의 이런 지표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시장은 초반에 아홉 시 반 정도, 반 정도까지 약간 이렇게 오르다가 밀렸, 밀렸다가 다시 오르다가 다시 밀리는 뭐 이렇게 약간 흔들리다가 그 이후에 방향을 한번 잡고 나서는 거의 흔들리지 않았다. 예. 흔들리지 않고 올랐어요. 그리고 오늘도 개인의 선물 매도가 장중에 오천 계약, 오천억까지 증가를 했다가 막판에 그걸 절반 정도 축소하는, 어, 아침에 그걸 어제 매도했던 거를, 예, 청산할 수 있는 기회를 줬는데 기회를 못 잡았어요. 그래서 매도를 계속 늘리다가 막판에 급하게 줄이는 그런 모습이었고, 오늘 외국인이 선물을 장중에 일만 천 계약 넘게 매수를 했었죠. 만 일조 한 천억 정도. 그렇게 하다가 막판에 개인들도 줄이고 기관도 줄이고 이래가지고 한 오천억 정도, 절반 정도 선물 매수는 줄었고, 코스피에서는 주식 매수가 구천억 정도 일직선으로 계속 올라갔어요. 이런 흐름이 정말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오르다가 이렇게 그냥 횡보하거나 아니면 줄이는 그런 모양이었는데 오늘은 마감까지 계속해서 매수를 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오늘 외국인은 아침에는 팔았어요. 그 판 게 주로 이제 게임, 메타버스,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주들 그런 게 전부 다 코스닥이거든요. 네. 그쪽에서 매도가 많이 나와가지고 빠졌다가, 어, 그걸 다 되돌리고 매수로 바뀌었다. 예. 일단 지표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지표는 저, 전혀 상관이 없고, 굉장히 지-, 지금 중요한 거는 오미크론이 경제에 얼마나 충격을 주느냐, 이게 문제였잖아요. 근데 어제 미국 시장이, 어, 초반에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빠져 있다가 갑자기 열두 시 조금 넘어가지고 연준 의장의 그 발언 때문에 급락을 했었죠. 네. 연준 의장이 말을 바꿨습니다. 네. 이 사람 말을 참 잘 바꾸는 사람인데 정말 타이밍을 잘 맞추고 있어요. 원래 이 파월이 그 옐런 의장일 때 밑에 부의장으로 있을 때 존재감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저는 파월이 의장으로 올라왔을 때 좀 걱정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최근에 보면 이 사람이 타이밍을 정말 기묘하게 맞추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말을 바꿨어요. 네.
지지난주인가요? 지난주인가요? 그때 나와가지고 그때 재임명 연임 결정 나고 나서 어, 뭐 좋은 얘기를 했잖아요. 네. 좋은 얘기를 했는데 약간 매파적인 그런 색채를 띠는 얘기를 했었어요. 네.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네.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어, 어젯밤에 일시적이다라는 말을 이제는 쓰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예. 일시적이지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인정한 거죠. 시장이 계속 그렇게 전문가들이 계속 일시적이지 아니다, 일시적인 게 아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연준은 계속 일시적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뒤집었다라는 거죠. 그것도 오미크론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더 오를지도 모른다고 걱정을 하고 뭐 이렇게 혼란스럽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 그렇게 얘기를 하고 물가를 잡기 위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예, 활동을 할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했고, 테이퍼링을 가속화해서 내년 중반에 끝날 수 있는 테이퍼링을 몇 달 정도 앞당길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네. 상당히 매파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면 원래 미국 시장 급락했잖아요. 네. 미국 시장 이런 것 때문에 급락을 하면 우리나라는 오늘 사실 오늘 아침에 많은 분들이 시장이 많이 폭락하지 않을까 그걸 좀 걱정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시장에서 이게 급등락이 이렇게 나타나는데 아침에 외국인들이 매수를 시작해가지고 오르니까 매도가 또 한꺼번에 쏟아져가지고 쭉 타고 밀렸던, 네, 요거 매도. 이게 이제 불안해서 매도했던 거죠. 네. 어제 미국채 금리가 장기물이 빠지고 단기물이 올랐어요. 그 연준 의장의 발언 때문에 경기는 후퇴하고 금리는 올릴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라는 거잖아요. 네. 근데 달러가 또 떨어졌죠. 달러가. 오늘 우리나라 환율은 천백칠십팔 원 정도였고 유가가 육십육 달러까지 빠졌어요. 네. 어, 이런 기회가 왔을 때, 그러니까 오미크론이라는 게 생길, 생길지도 이걸 그 예측하지는 못했겠죠. 네. 근데 이런 게 생기니까 아주 적절하게 이용을 하는 거죠. 네. 유가를 육십육 달러까지 밀어버렸습니다. 물가, 에너지 가격이 높은데, 예. 밀어버리고, 테이퍼링에 대해서도 시장에, 시장이 그렇게 막 우려하고 싸우고 막 의견 충돌이 있고 막 이랬는데 한 방에 정리를 해버렸어요. 네. 가속화한다. 인플레이션과 싸운다, 이제. 그런데 시장이 올랐다라는 거죠. 예. 왜 올랐을까요, 그러면? 이런, 이게 다 악재 아닙니까? 지금 나온 게 지금 다 악재 아닌가요? 네. 그게 지금 설명을 못 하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왜 올랐을까? 그래서 오늘 외국 그 개인들도 선물 매도를 청산을 하지 않고 하루 종일 오천 원, 오천 계약을 끌고 갔다라는 거죠. 기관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오전에 기관 쪽에서는 주식 살짝 사다가 오늘 하루 종일 매수를 안 했어요. 예, 빠질 것 같다라는 거죠. 기관 쪽에서도. 네. 오를 이유가 없잖아요. 지금 나온 게 다 악재지 않습니까? 네. 근데 올랐다라는 거죠. 예.
근데 작년에, 어제 말씀드렸지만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주가가 폭락할 때 그때 금리를 내려가지고 폭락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작년하고 대비해가지고 백신도 안 듣는다. 어제 뭐 모더나 때문에 빠졌다고 얘기하는 사람들, 예, 그 모더나 씨이오가 얘기해서 백신이 그럼 안 듣는다. 그러면 작년하고 똑같은 상황이잖아요. 근데 작년보다 더 나쁜 상황은 이게 변종인데 전파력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거잖아요. 예. 그럼 또 봉쇄, 지금 뭐 일본도 봉쇄하고 봉쇄한다. 그럼 더 안 좋은 거 아닙니까 이게? 근데 거기서 얘는 금리를 내렸는데 여기는 금리를 올리겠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 이게 설명이 됩니까 이게? 여기서도 의심을 하지 않으면 정말 아 뭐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그랬고, 그리고 어제 저녁에 제이피모간에서 오페크 플러스가 지금 현재 상태로 유가를 어, 제어한다면 내년에 유가가 백이십오 달러를 갈 수 있다. 그리고 그 후년에는 백오십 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전망을 내놨어요. 네. 그 오페크 플러스의 주도권을 뺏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예. 뺏어버렸잖아요, 오미크론으로. 지금 그렇게 그 이 연준이 얘기해가지고 유가가 폭락했는데 오페크 플러스가 미국을 원망할 수 있겠습니까? 오미크론 때문에 그렇다는데 원망할 수 없잖아요. 네. 심증은 있는데 물증이 없는 상황인 거예요. 네. 그리고 어제 에스앤피가 한국 성장률을 올해 성장률을 사 퍼센트에서 삼 점 구 퍼센트로 하향했고 내년 성장률도 이 점 팔에서 이 점 칠로 영 점 일 퍼센트 하향을 했어요. 그래서 오미크론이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아직은 불확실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긴 했는데 좀 안 좋았고, 그리고 어제가 십일월 달 엠에스시아이 지수 조정이었는데 영 점 일이 퍼센트가 우리나라 비중이 증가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 그때 제가 영 점 일이 퍼센트가 지금 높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증가한 걸로 이제 마감이 됐다. 아마 뭐 어제 오전에 나왔던 매도는 이 엠에스시아이 지수 때문에 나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거의 뭐 외, 외국인이 방향을 이게 옆을 쳐다보지 않고 매도를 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가능성이 좀 있다. 그리고 오늘 또 중요한 뉴스는 차량용 반도체 재고가, 그 차량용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 인피니온, 뭐 엔엑스피, 뭐 르네사스 있거든요. 그런 회사들의 재고가 구 개월 만에 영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다라고 했습니다. 아주 중요한 뉴스죠. 예. 그러면 이제 자, 자동차 생산이 늘어날 것이다. 오늘 자동차주들이 올랐잖아요. 네. 그리고 사이버 먼데이, 원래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가 지나고 나면 사이버 먼데이가 되는데, 사이버 먼데이 때 온라인 매출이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감소했다. 근데 어제 바이든이 그 물류란을 해소한 기업들 초청해가지고 이렇게 얘기할 때 올해 블랙 프라이데이 쇼핑 시즌의 매출이 작년 대비해가지고 뭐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거든요. 근데 사이버 먼데이 매출은 감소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오미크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오미크론이 남아공에서 발견되기 전에 십일월 십구일부터 십일월 이십삼일 날 네덜란드에서 채취한 샘플에서 이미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 그러면 이미 다 퍼졌다는 얘기죠. 유럽에. 예. 유럽에 지금 확산되고 있는데, 이거 남아공에서 나온 게 아니다 라는 거예요. 예. 지금 우리나라도 그 오늘 오천 명 넘었잖아요. 예. 프랑스는 어저께 사만 칠천 명을 넘었습니다. 하루 확진자가. 예. 일본도 지금 이제 한 명 들어갔잖아요. 네. 두 명 나왔잖아요. 이제 급속도로 퍼질 거예요. 근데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됩니다. 그게. 네. 어제 그 러시아 전문가하고 영국의 그 바이오 제약 전문가, 이 두 사람들의 얘기가 일치하는 부분이 뭐냐면, 러시아 쪽도 돌기, 그 변종 돌기가 서른두 개라고 해서 겁먹을 건 없다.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이 돌기는 전파력만 늘리는 그런 거에 대한 변종인 것 같다. 왜냐하면 지금, 어, 걸린 사람들이, 어, 증상이 아주 경미하고 사망자가 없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그 이스라엘에서 그 확진됐다고 하는 의사 두 명, 그 사람은 백신을 삼 차까지 맞은 사람들입니다. 예. 증상이 별로 없어요. 감기와 비슷하다. 그리고 영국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 이, 이 변종이 아마 그 전파력 쪽으로만 그렇게 발달된 변종이 아닌가. 이게 이제 오늘 뉴스에 보면 전문가들이, 의학 전문가들이 오미크론이 나오고 나서 이제 코로나는 종식 단계이지 않을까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얘기했어요. 예, 그 얘기가 이 변종은 이런 변종 흐름을 보이는 게, 어, 그냥 전파력만 높아지는, 예, 거의 멸종 단계로 가는, 예, 그런, 그런 쪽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물론 아직 그 검사 결과가 나와봐야 하, 하긴 하는데, 중증이 없고 그리고 사망자가 없다라는 거, 예, 반가운 얘기죠. 그리고 경제학자들도 어제 뭐 얘기를 했는데, 오미크론이 델타보다 경제 충격이 덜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오미크론이 지금 난리인데 덜할 것이다. 그리고 오늘 홍콩 연구진이 오미크론 검체, 오미크론을 검체에서 분리하는데 성공했다. 그러면 백신을 만드, 만드는데, 어, 한 발 더 진척됐다. 뭐 이런 얘기를 했고, 그리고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그 지금 머크가 개발한 알약, 코로나 알약 있잖아요. 이름이 좀 어려운데 몰누피라비르, 이거를 긴급 사용 성인을, 승인을 권고를 했어요. 십삼 대 십으로. 반대가 많았어요. 왜 반대가 많냐면 이 약이 코로나 변종을 확산시킬 수 있다. 변종이 더 많이 발생할 수 있고 그게 늘어날 수 있다. 예, 그게 그렇게 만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대를 했다라는 거죠. 예. 근데 뭐 좀 안심이 되는 뉴스이긴 하지만 이 약이 생각보다 효능이 그렇게 좋지 않다라는 것도 조금 좀 안, 안 된 부분이죠. 네.
어, 그리고 그 미국 재무장관은 지금 오미크론보다는 부채 한도 이거 상향하는 게 더 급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예산, 미국 예산국 거기서 어, 십오일까지 지금 하지 못하면 월말 되면 디폴트 난다 뭐 이렇게 경고를 또 했어요. 하니까 미국 공화당 원내대표가 어, 연방정부 디폴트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그거 합의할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리고 중국 쪽에서 나온 얘기는 어, 부총리가 올해 중국의 경제 성장률은 연간 목표치를 달성 초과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중국의 연간 경제 성장률 목표치가 육 퍼센트거든요. 육 퍼센트를 넘을 수 있다. 그러니까 어제 나왔던 그 중국 경제 전문가들 얘기하고는 완전히 다르다. 그리고 중국 부동산 개발업체들이 이번 달에 갚아야 되는 위탁 대출 그게 십사조 원이고 달러 대출이 이조, 앞으로 갚아야 될 돈은 어마어마하다. 지금 부동산 개발업체들 자금 상황이 상당히 좋지 않다. 이게 그림자 금융인데 위탁 대출이라는 게 이게 지금 이번 달에 갚아야 될 게 어마어마한 돈이 있다. 예. 뭐 이런 뉴스들이 있는데, 뭐 오미크론에 대해서 너무 과도하게 우리나라가 예, 반응했다. 오늘 우리나라만 많이 올랐어요. 이 퍼센트 넘게 올랐잖아요. 어제 빠진 게 뭐 또 스탁론 이런 데서 또 그 손절매성 매도 있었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아, 우리나라만의 수급상의 문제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 연준 의장이 이렇게 갑자기 어, 인플레이션과 싸우겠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게 오히려 호재가 된 거를 어, 잘 생각해야 되거든요. 이게 이것 때문에 주가가 더 빠진다, 그런 일은 생각, 생기지 않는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지금은 가장 큰 문제가 물가를 잡느냐 못 잡느냐, 그게, 그게 문제였잖아요. 그리고 이 사람이 연임되는데 민주당 내에서의 반발, 공화당에서의 반발, 왜냐하면 비둘기파였잖아요. 돈을 너무 많이 풀고 있다. 그래서 이 사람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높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갑자기 연임을 했더니 이 사람이 갑자기 인플레이션하고 싸우겠다. 오미크론이 발생했는데 금리 긴축을, 테이퍼링을 가속하고 금리를 빨리 올릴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렇게 얘기를 하면 지금 부채 한도 상향이라든지 아니면 예산안 통과 이런 거에 공화당이 협조를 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겠죠. 네. 이 오미크론 때문에 이 연준이 갑자기 말을 바꿔서 이 한 방을 때린 게 쐐기를 박아버리는 건데, 유가 끌어내렸죠. 금리 끌어내렸죠. 그리고 공화당과의 불화 이런 것도 해, 해소할 듯한 그런 움직임도 보이고, 거의 대부분의 걸 다 잠재워버리는, 이제 남은 거는 물가만 잡으면 된다. 근데 중앙은행이 역사적으로 물가가 높고 경기가 후퇴할 때 뭘 선택하느냐 하면 거의 항상 물가를 선택합니다. 물가를 잡으면 경기는 올라오게 돼 있어요. 역사적으로 경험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뭐 완화를 하고 뭐 이런 거 안 합니다. 물가만 잡으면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연준 의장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 거예요. 지금까지는 억지 고집을 부리고 있었거든요. 되지도 않는 뭐 고용을 갖다 붙이고 뭐 일시적이다 계속 얘기하고 공급난 때문이다 그렇게 얘기하다가 갑자기 말을 뒤집은 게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거다 라고 봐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어 미국 경제, 미국 경제가 좀 더 빠른, 빠른 속도로, 시장이 좀 더 빠른 속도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오늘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오른 게 화학이에요. 화학. 예. 반도체도 많이 올랐고 자동차도 많이 올랐는데 화학이 주도를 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주목해야 될 부분입니다. 화학. 예. 이게 뭐 수출이 뭐 많아서 올랐다. 여태까지 계속 빠지다가 갑자기, 예. 이제 물가하고 싸우기 시작하니까 이게 화학이 올라간다라고 생각되거든요. 앞으로 주도가 이제 화학 쪽으로 갈 가능성이 있는데, 그것도 어, 특수화학이 아니라 정밀화학이 아니라 일반 화학입니다. 일반 화학. 전부 다 롯데케미칼, 금호석유, 뭐 효성, 효성화학, 이게 오늘 제일 많이 올랐잖아요. 네. 그리고 뭐 효성 티엔씨, 효성 첨단소재, 그 다음에 뭐 유니드, 코오롱인더, 뭐, 뭐 이런 것들 많이 올랐잖아요. 국도화학도 오르고, 뭐 율촌화학도 오르고 다 올랐잖아요. 네. 화학 쪽을 당분간 봐야 될 것 같다. 네. 어, 왜 올랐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시장이 상당히 강하게 반등을 하고 있다. 네, 오미크론 이제 생각은, 걱정은 접어두자. 네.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널 한눈에 알아봤어.
내 투자 성과를 한눈에 척. STEPS.